김해 안동 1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아파트 용적률을 놓고도 특혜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도시개발 사업과 달리 지나치게 높은 용적률이 적용됐다는 지적입니다. 거제의 한 개인 병원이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80대 노인에게 금지 약물을 주사해 의료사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민식이법 시행 1년이 지났지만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는 여전합니다. 현장 취재했습니다. 논란 끝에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된 방과후 학교 전담 인력이 현장에 투입됐지만 이렇다 할 연수나 교육이 없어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시작합니다.
허성곤 김해시장의 공약이기도 했죠. 김해 안동 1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토지 쪼개기 의혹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개발구역의 아파트 용적률을 놓고도 특혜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김해시가 인근 다른 도시개발 사업과 달리 공동주택이 들어설 곳은 더 높이 지을 수 있게 용적률이 높은 준주거지역으로 승인했습니다. 시행사에 그만큼 많은 이익이 돌아가도록 했다는 의혹입니다. 이재경 기자입니다.
김해 안동 1지구 도시개발사업구역 중 공동주택 예정지입니다. 최고 47층의 초고층 아파트 2,700여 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의 용적률은 400%. 용적률은 대지 면적 대비 건물의 연면적 비율로 용적률이 높을수록 건물을 높이 지을 수 있습니다. 인근의 주촌면 선천지구 도시개발사업지구. 이곳에도 공동주택이 들어섰는데 용적률은 220%입니다. 같은 도시개발 사업의 공동주택인데도 용적률이 다른 이유는 토지 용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안동 1지구의 공동주택지는 용적률을 최대 400%까지 적용할 수 있는 준주거지역으로 지정된 반면 선천지구 공동주택지는 최대 220%인 이종 주거용지로 지정돼 있습니다. 과다한 용적률 특혜로 시행사에게 많은 이익이 돌아가도록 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기존에 있던 그런 용적률에 몇 배가 되는 그런 용적률을 부과함으로 인해서 사업 시행자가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였고.
국토교통부에서도 사업자가 상당 부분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점을 고려하면 공익이 반드시 우월하다고 단정할 수 없다는 의견을 제시하며 사업을 조건부 승인하기도 했습니다. 안정성 문제도 논란입니다. 400% 용적률이 적용되면서 최고 140여 미터 높이의 아파트가 들어서는데 이는 국제민간항공기구가 정한 제한 고도보다 약 40m 더 높습니다.
사업 예정지는 지난 2002년 중국 민항기 추락사고가 발생한 돛대산과의 직선 거리가 약 1.2km입니다.
돛대산뿐만 아니라 그 근처에 새로운 어떤 이제 인공적인 장애물이 이제 생기는 거거든요. 또 다른 장애물로 생긴다면은 항공 안전에는 상당히 심각한 부분이 따를 수도 있다라는.
김해시는 법대로 진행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일반 공업지역의 용적률도 350%의 용적률을 적용받고 있고요. 어떤 공업지역에 대한 그 높은 지가의 영향, 그래서 그 일대를 준주거지역의 그 최대 용적률은 400%를 적용했고요.
안동 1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두고 논란이 끊이질 않는 가운데 김해시의회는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꾸리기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
이번엔 여러분 제보입니다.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80대 어르신한테 거제의 한 개인 병원에서 놔서는 안 되는 금지 약물을 주사했습니다. 이 어르신 지금은 전신마비까지 왔다는데 의료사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서윤식 기자입니다.
거제에서 딸과 손녀가 84살 A씨에게 영양제를 맞게 해드린다며 개인 병원을 찾은 건 지난 1월. 그런데 한참이 지나도 A씨가 나오지 않아 병실을 찾은 가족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A씨의 입술이 새파랗게 변하고 의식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이 조치를 요구했지만 의사는 자리를 비운 상황. 결국 가족들은 119 응급후송을 요청해 A씨를 인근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가족들이 확보한 진료 기록부입니다. 맥페란 주사액이 투여됐습니다. 파킨슨병 초기 환자인 A씨에겐 금지 약물입니다. 환자 가족들은 의사가 구토 증세가 있다는 딸을 A씨로 오인했고 A씨에 대해선 병적 조회 등 기본 문진도 없이 약을 처방했다고 주장합니다.
드시는 약이 있느냐, 다른 기저질환이 있느냐, 고혈압 당뇨가 있느냐, 아주 아주 가장 기본적인 문진조차 한 적이 없습니다.
A씨가 다른 병원에 옮겨진 이후에야 병원 측은 A씨의 파킨슨병 사실을 알고 진료기록부에 관련 내용을 추가했습니다. 해당 의사는 금지 약물 투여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환자 가족들도 A씨가 파킨슨병 환자인지 모르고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그 병을 가지고 있었다고 알았더라면 투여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 할머니에 대한 정보는 누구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딸도 가지고 있지 않았고 손주도 가지고 있지 않았었고 아무도 할머니가 무슨 병으로 무슨 약을 먹는지 몰랐었고.
가족들은 다른 병원에 두 달째 입원 중인 A씨가 여전히 전신마비와 언어장애 증상에 용변도 가리지 못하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진정의 사과, 보상은 향후의 문제입니다. 진심으로 어떤 사과가 있었다 하면 저희 가족도 이렇게 법적으로 크게 조치를 안 합니다.
A씨의 응급 후송을 요청하고 맥페란 주사액이 금지 약물인 걸 확인한 건 병원 측이 아닌 환자 가족들입니다. 가족들은 병원을 상대로 민형사상 법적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
우리 사회의 안전에 대한 관심은 세월호 사고 이후에 크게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안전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고 시민들의 안전 불감증도 여전합니다. 그래서 MBC 경남은 올 한 해 경남의 안전 문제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어린이 보호구역 실태입니다. 지난해 3월 이른바 민식이법이 시행이 되면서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에 대한 처벌이 대폭 강화됐습니다만 저희가 등하굣길의 현장을 다녀보니까 지금도 별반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문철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창원의 한 초등학교 주변 도로입니다. 주차가 금지된 어린이 보호구역이지만 불법 주차 차량이 한두 대가 아닙니다.
아이들 학교 끝나고도 많이 여기 다니거든요. 위험하긴 하죠. 근데 <laughs> 이게 도로 사정상 어떻게 뭐 해결이 되겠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선 잠시 차를 세우는 것도 금지되지만 이 역시 지켜지지 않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의 상당수는 이런 불법 주차 차량 때문에 발생합니다. 이렇게 불법 주차 차량이 운전자와 아이들의 시야를 가리기 때문입니다. 인근의 다른 초등학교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차를 단속한다는 안내문 앞까지 불법 주차 차량이 점령했습니다. 민식이법 시행 이후 과태료가 8만 원으로 2배 높아졌지만 무용지물인 겁니다. 단속 건수는 지자체별로 천차만별입니다. 창원시만 봐도 마산 합포구가 민식이법 시행 이후 1,000건 넘게 단속을 했지만 진해구는 85건에 불과했습니다. 김해시는 4,599건, 인구가 적은 함안군도 800건이나 단속한 반면 하동은 14건, 합천은 3건에 그쳤습니다.
면마다 그런 인력들을 채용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공시문가 올라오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한번 이제 가가지고 현황 같은 거 보고 그대로 집에 있으면 또 지도를 하고 그리 하는데.
도로교통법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오는 5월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과태료가 3배까지 오르지만 운전자들의 인식이 바뀌지 않는 한 아이들의 위험천만한 등하교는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
최근 합천의 한 농가에서 무게가 1.2톤이 넘는 슈퍼 한우가 출하됐습니다. 경상남도도 소띠해를 맞아 명품 한우 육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경남 합천군 적중면 한우 농가. 이 농장에서 최근 생체 중량이 1.2톤이 넘는 슈퍼 한우가 나왔습니다. 고령 축산물 공판장에 출하된 한우는 생체 중량이 1,205kg, 도축한 체중은 704kg으로 거세우 평균인 446kg의 1.5배에 달합니다. 육질은 2+에 근내 지방도 9등급, 육량지수는 60.4%로 육질과 육량이 모두 우수해 가격이 무려 2,020만 원을 넘었습니다. 합천군 사상 최고 경매가로 평균 경매금액 900만 원의 2배를 웃돕니다.
소를 키우긴 키워도 이렇게 큰 소가 나오리라고 생각도 안 하고 또 이 종자를 하나 시장에 사다 보니까 이 유전이 있는 거예요.
엘리트 카우로 불리는 고능력 어미소는 전국에 1,700여 마리, 경남에 2,300여 마리가 있습니다. 이런 훌륭한 유전인자에 고품질의 사료, 꾸준한 사양관리 등 3박자를 갖춰야 최고급 한우를 생산할 수 있는데 합천군과 축협은 육량과 육질이 우수한 송아지를 낳는 어미소의 혈통을 보존하고 소화력이 좋은 섬유질 사료를 먹여 우량 한우로 키우도록 도왔습니다.
좋은 암소를 바꾸는 그런 전용요구 도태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면 거세 농가에서 고급육을 생산했을 경우에 고급육 장려금을 지원하고 있는.
경상남도도 올해 37억 원을 투입해 한우 개량 촉진과 사료 첨가제 지원 등을 통해 한우 농가의 경쟁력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
무기계약직 전환을 놓고 큰 논란의 중심이었던 경남교육청 방과후 학교 자원봉사자들. 박종훈 교육감이 밝힌 방침대로 대부분이 지난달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됐고 전담 인력으로 학교 현장에 투입됐는데요. 그런데 이렇다 할 연수나 교육 없이 투입되면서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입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한 초등학교 홈페이지입니다. 개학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과 향후 추진 일정 등이 담긴 세부 실행 계획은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다른 학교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고 실행 계획이 있는 학교도 그나마 개학 후에 올렸습니다. 불편은 고스란히 학부모 몫입니다.
방과 학교 세부 실행 계획을 올려서 학부모들이 보거든요, 보통. 안 올렸으면 학부모들이 조금 혼선이 있을 수 있겠죠.
학교 현장에선 방과후 학교 전담 인력의 신분이 바뀌면서 생긴 혼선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경남교육청은 논란 끝에 방과후 학교 자원봉사자 340여 명 가운데 262명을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했습니다.
방과후학교 프로그램 구성이나 추진 일정, 수강료, 환불 규정 정리 등 방과후학교 전담 교사가 하던 일을 하게 됐지만 별다른 연수교육 없이 학교에 배치하면서 업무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 코디가 하던 업무와 지금 그 방과후학교 실무원에게 주어진 업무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 사람들이 가서 해야 되는 역할이 무엇인지를 아예 교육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바로 배치가 된 거예요.
경남교육청이 뒤늦게 다음 주 연수를 하겠다고 밝혔지만 예산이 없다 보니 실효성 논란도 나옵니다.
2월 25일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수할 시기가 없어가지고 다음 주에 연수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
전문성을 강화하겠다며 사회적 논란 끝에 신분을 전환한 방과후학교 전담 인력이 현장 투입 시작부터 순탄치 않은 모양새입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
오늘 경남에선 코로나19 확진 환자 2명이 추가됐습니다. 사천의 30대와 양산 80대 남성으로 현재 감염 경로를 조사 중이며 모두 마산의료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5.1명으로 한 주 전보다 0.8명 늘었으며 감염 재생산 지수는 0.89로 1 이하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오후 4시 기준 경남의 백신 접종 대상자 5만 1,000여 명 가운데 79.3%가 접종했으며 505건의 경증 이상 반응이 보고됐지만 중증 이상 반응은 없었습니다. LH 직원들의 신도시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 오늘 오전부터 시작된 경찰의 LH 본사 압수수색이 조금 전에 끝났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수사관 67명을 투입해서 LH 진주 본사와 과천 의왕사업본부, 광명 시흥사업본부, 투기 의혹이 제기된 LH 직원 13명의 자택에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경찰은 부패방지법 혐의를 적용해 관련 직원들을 피의자로 전환했고 출국 금지 조치했습니다. 김경수 도지사가 진주에서 일고 있는 도청 환원 움직임에 대해서 도청 이전 계획은 없다고 다시 한번 못 박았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도의회 도정질문 과정에서 창원 특례시와 도청 이전 관계, 서부청사 기능 효율화에 대한 질문을 받고 창원 특례시 지정과 도청 이전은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청사 이전 계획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서부청사가 병원용 건물로 지어져 인재개발원과 보건환경연구원의 목적과는 맞지 않지만 균형 발전 측면에서 이전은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노무현 정신계승연대가 오늘 김해 봉하마을에서 영호남 통합본부 발대식을 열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번 발대식에는 김태랑 민주당 상임고문과 김두관 국회의원, 지지자 등이 참석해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노무현 정신을 되새겨 지속적인 정치개혁을 추진하자며 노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발언과 함께 결코 굴복하지 나쁜 곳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것은 지금 부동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이 자리에서 김두관 의원은 대선, 경선 참여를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료 여성 시의원 명예를 훼손한 혐의로 법원에서 벌금 300만 원 약식명령을 받은 정의당 노창섭 창원시의회 부의장에 대한 불신임안이 가결됐습니다. 창원시의회는 오늘 열린 제102회 임시회 1차 본회의에서 무기명 투표로 진행된 노창섭 의원 불신임안에 의원 44명 가운데 40명이 참여해 찬성 25표, 반대 13표, 무효 기권 각각 1표로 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경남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